안녕하세요. 디자이너 연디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실무에서 제가 포토샵으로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포토샵 꿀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일명 포토샵 실무 꿀팁입니다. 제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팁 이외에도 여러 가지 포토샵 팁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만 알고 계시는 팁들이 분명 있을 거란 말입니다. 그런 팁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셔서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작업 속도 향상을 위한 포토샵 꿀팁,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도록 할까요? 고고싱! 첫 번째는 나만의 단축키 만들기입니다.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작업을 하실 때 자주 사용하시는 그런 기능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중에서는 단축키가 없는 경우의 기능들도 종종 있는데요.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레이어를 스마트 오브젝트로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 smart object layer를 rasterize 시킬 때 음, 이런 기능을 실무에서 은근 자주 쓰더라고요. 뭐 레이어 정리할 때도 그렇고 뭐 다양한 곳에서 이것을 은근 많이 썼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두 기능을 한번 단축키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토샵에서 단축키를 만드실 때는 여기 파일 상단에 Edit에 Keyboard Shortcut에 들어가셔서 단축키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이 keyboard shortcut 창에서 보면은 다양하게 단축키가 이렇게 옆에 없는 부분에다가 따닥 클릭을 해서 내가 원하는 단축키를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. 이때 이렇게 느낌표가 나오면은 이미 사용 중인 그 단축어라는 뜻이기 때문에 지워주시고 다른 걸 사용해 주시면 되거든요. 자, 한번 그러면은 제가 만들고자 하는 그 단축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레이어에 관련된 기능이니까 이 레이어에서 찾아서 단축키를 만들어주면 되는데요. 쭉 내리시다 보면은 여기 스마트 오브젝트 이 메뉴에 Convert to Smart Object라고 되어 있잖아요. 지금 여기에 보면은 단축키가 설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저는 Alt와 Shift, Control 같이 누른 상태에서 대괄호에 오른쪽을 눌러주면은 smart object layer로 변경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단축키를 지정해 줬습니다. 그러면은 이 smart object layer를 일반 레이어로 바꿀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저 쭉 내려줄게요. 쭉 내려주셔서 보면은 여기 rasterize, 이 rasterize 기능의 맨 밑에 보면은 레이어 있죠? 이 레이어에도 역시 똑같이 Alt, Shift, Control 하고 왼쪽 대괄호 누르면은 레이어로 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단축키를 지정해 뒀어요. 이렇게 단축, 단축키를 만들어 놓고 여기 옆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은 단축키가 설정이 된 겁니다. 그럼 이제 한번 잘, 이 단축키가 잘 작동이 되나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레이어 눌러주시고요. 이 레이어에서 한번 Shift, Control, Alt 대괄호 왼쪽을 눌러줬습니다. 그러니까는 이렇게 layer, smart object layer가 rasterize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자, 한번 이제 이 일반화된 layer를 smart object layer로 변경을 해볼게요. 자, Shift Control Alt 오른쪽 대괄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smart object layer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이 키보드 shortcut 기능을 이용해서 내가 쓰는 기능들 중에 단축키가 없는 것들을 한번 단축키를 지정하셔서 작업 속도를 한번 빠르게 향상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기능은 이 키보드의 숫자 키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. 이 숫자 키를 이용해서 투명도를 쉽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 또 투명도 조절하는 곳으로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 두 가지를 지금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사각형이 하나 있다고 한번 쳐볼게요. 자, 색깔이 이렇게 줬고요. 자, 이 사각형의 투명도를 조정을 할 때 우리는 이 layer의 fill 값을 조정을 하던지 뭐 opacity 값을 조정하던지 해서 우리가 이 투명도를 조정을 하는데, 이때 그냥 이것을 가-, 이것을 그대로 선택한 상태에서 그냥 키보드의 그 숫자 키 쪽에 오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layer 쪽에 오십 퍼센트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한번 이거를 영으로 놔볼게요. 그러면은 이렇게 백으로 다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브러쉬 크, 브러쉬를 선택해가지고 막 이렇게 브러쉬를 선택했을 때 이 브러쉬의 투명도를 내가 좀 더 올리고 싶다 했을 때는 이제 우리가 이 상단에 있는 opacity 기능을 이용해서 조정을 하는데, 이때 여기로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이 Shift Enter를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렇게 블록 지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됐을 때 이 숫자 키에서 내가 조정을 해서 브러쉬의 이 투명도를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, 이쪽으로 가는 그 기능이 있죠. 이 작업을 하다가 상단에 있는 opacity, opacity를 조정을 할 때는 Shift Enter를 눌러주시면 되고, 우리가 그냥 숫자 키를 눌러주시면은 이 layer 창에 있는 opacity 값이 조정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빠르게 확대 축소하는 방법인데요. 우리가 작업을 할 때 확대하거나 축소하거나 이런 기능을 많이 사용해요. 진짜. 그쵸? 그럴 때마다 일일이 이 옆에 있는 돋보기 눌러가지고 확대하고 또 축소하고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. 사실 이거 굉장히 좀 번거로운 일이잖아요. 그래서 이것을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 키보드에 컨트롤 일을 눌러주시면은, 자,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작게 되어 있죠? 컨트롤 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백 퍼센트로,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백 퍼센트는 지금 여기 백 퍼센트 크기로 보는 거죠. 그래서 키보드에서 컨트롤 일을 눌러주시면은 이 영역을 전체 백 퍼센트로 확대된 사이즈를 볼 수 있는 거고요.
키보드에 컨트롤 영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전체 페이지의 전체 영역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일단 기본적인 키보드를 이용해서 확대 축소하는 방법은 이렇고요. 뭐 키보드에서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주셔도 이렇게 이미지가 확대가 되고요. 컨트롤 마이너스를 눌러줘도 이렇게 축소가 됩니다. 근데 이 컨트롤 플러스와 마이너스도 사실 손을 두 개를 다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을 하다가 다시 키보드로 와야 되고 이런 경우가 있어서 굉장히 불편해요. 그래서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키보드에 컨트롤과 스페이스를 눌러준 상태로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 돋보기로 바뀌는 거 확인되시죠? 이렇게 돋보기로 바뀐 상태에서 마우스나 타블렛 펜을 이용해서 위로 끌어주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확대가 되고요. 아래로 끌어주면은 축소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사실 이 기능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. 네, 제일 편해요. 그래서 이거 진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, 어, 마우스의 휠을 이용해서 위로 올리면은 확대가 되고 아래로 내리면 축소가 되고 이, 이 기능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설정을 따로 해줘야 돼요. 자, 포토샵에서 컨트롤 케이를 눌러주시면은 포토샵의 환경 설정을 할 수 있는 창이 나와요. 여기서 툴 메뉴를 그, 가주시고요. 툴 메뉴, 이 툴 메뉴 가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Zoom with Scroll Wheel이라고 돼 있어요. 이 Zoom with Scroll Wheel에 체크가 아마 안 돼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고요. 오케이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마우스의 휠을 이용해서도 확대를 하고 축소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실무에서 포토샵으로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꿀팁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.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